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자, 서울중앙지검이 이미선 헌법재판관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이 이미선 헌법재판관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자, 이미선 재판관은 최근 적법 절차를 무시하고 대통령을 끌어내리겠다는 의도로 수사 중인 사건 기록을 요구한 혐의로 이종배 서울시 의원으로부터 검찰에 피고발됐습니다. 또한 오상종 단장으로부터도 수사 중인 사건 기록을 요구한 혐의로, 그리고 일괄 변론기일을 지정함에 있어서 독단으로 변론기일을 지정한 혐의로 검찰에 피고발됐습니다. 관련해서 이종배 시의원은 11일 자신의 SNS에 서울중앙지검에서 이미선 재판관 고발 사건을 형사 2부에 배당하고 수사에 착수했다는 메시지가 왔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지금 대검찰청 형사사법정보시스템에서 이종배 서울시 의원에게 알린 지금 정보에 따르면 사건은 서울중앙지검 2025 형제 2701호입니다. 김대현 검사실에 배당이 됐습니다. 김대현 검사실에 배당이 됐습니다. 앞으로 이 사건 진행을 확인할 수 있다. 형사사법 포털에 들어가서 라고 돼 있고, 서울중앙지검 2025 형제 2701호 김대현 검사가 이미선 재판관에 대한 이 고발 사건을 이제 수사하게 된다라고 서울중앙지검에서 통보를 보낸 겁니다. 자신이 고발한 사건이 검찰에 의해 수사가 시작됐음을 이번에 이종배 서울시 의원이 알렸습니다. 이종배 의원은 적법 절차는 헌법의 핵심 가치다. 그런데 수사 중인 사건 기록을 요구한 것은 명백한 불법으로 헌법재판관이 적법 절차를 무시하고 대통령을 끌어내리겠다는 시도를 한 것으로서 사법 쿠데타라고 밝혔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헌법재판소법에는 말이죠, 수사 중인 사건, 재판 중인 사건에 대하여 수사 기록을 요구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이종배 시의원이 고발한 겁니다. 그런데 이거 말고도 오상종 단장도 똑같은 혐의와 여기다가 변론기일을 피고인이나 내지는 지금 피소추인 윤석열 대통령이나 또는 변호인 측의 의견을 듣지 않고 일괄적으로 지정한 것도 잘못됐다라고 하면서 역시 고발을 했습니다. 두 개의 사건이 다 고발이 되면 이제 병합해 가지고서 한 번에 수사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도된 내용은 지금 이종배 시의원이 고발을 했는데 그 고발 접수장이 지금 수사가 개시가 됐다는 얘기를 통보받았다 그러고 이종배 시의원이 밝힌 것이고, 이거를 이제 언론에서 지금 기사화한 것입니다.
자, 이종배 시의원은 지금이라도 탄핵소추안을 각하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미선 헌법재판관은 최근 열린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을 위한 준비기일에서 피고인 고발인 측과 아무런 협의도 없이 무단으로 변론기일을 5회에 정했으며 수사 중인 사건 기록을 요구하는 등 비정상적인 재판을 진행해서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 혐의로도 고발됐습니다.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 혐의로도 고발이 됐습니다. 자, 이미선 재판관, 이번에 4월 중순이면 옷을 벗게 되는 재판관인데요. 문형배와 함께 이미선은 좌파 쪽 그런 아주 그런 좌파 성향이 강한 재판관으로서 재판하면서, 그러니까 판사 시절에 재판관 되기 전에 말이죠. 그냥 그 업무 시간에도 주식을 수없이 사고 팔았다라고 해서 크게 문제가 됐던, 재판관의 자격이 없다라고 문제가 됐던 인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자가 문재인 측에 의해서 지금 그 추천이 됐기 때문에 헌법재판관으로서의 자질이 여러 가지 문제가 됐지만 헌법재판관으로 임명이 됐던 자입니다. 이미선 재판관이 이 떡잎부터 알아보는데, 사실 이렇게 재판관이 임명될 때도 여러 가지 우려가 많았는데 실질적으로 이 헌법재판관이 되고서도 불공정한 재판을 지금 하고 있다는 의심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헌법재판관이 돼가지고 말이죠, 이렇게 국민들로부터 고발을 당한다는 것이 얼마나 불명예스러운 것입니까? 원래 헌법재판관이라는 것은 명예직입니다. 그것이 수많은 부하를 거느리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무슨 떼돈을 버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은 말이죠, 하나의 명예직이고 영광스러운 직인데, 미국에서도 말이죠, 대법원 판사들은 종신직 아닙니까? 그리고 엄청난 영광을 누리지 않습니까? 대통령은 종신직이 아니지만 오히려 대법원 판사들은 종신직이에요. 그만큼 영광스럽게 하는 거죠. 우리나라도 6년이라는 기간을 주지 않습니까? 대통령보다도 더 긴 기간을 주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것이 그만큼 아주 신성한 것이고, 그만큼 또 어떻게 보면은 영광이고, 그리고 또 명예직이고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정말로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움이 없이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양심적으로 이렇게 변론 준비기를 진행하고, 그리고 또 그렇게 재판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미선이는 벌써부터 여러 가지 국민들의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이 5개의 변론기일을 한꺼번에 정해버렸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안에 이렇게 5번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14일, 16일, 21일, 23일, 그 다음에 2월 2일. 그러면 14일 시작해가지고서 그냥 5번을 갖다가 한 20일 동안에 끝내버린다는 거예요. 아니, 소추하는 쪽이야 자기들이 이미 준비돼 있고 내지는 안 돼도 그만이고 걔들은 그렇지만 우리 피소추인 쪽에서는 정말 파면되느냐 마냐 피가 마르는 겁니다. 그럼 충분한 준비 기간이 필요하고, 그리고 한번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변론 전략을 세워야 되고, 그래서 기간을 좀 더 넉넉히 가져야 될 필요도 있고, 그런데 아니 14일 날 하고 16일 날 하고 21일 날 하고 23일 날 하고 2월 2일 날 하고 이렇게 일괄 지정을 하는 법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일괄 지정을 한다 하더라도 이게 형사소송법과 형사소송 규칙에 따라서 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럼 거기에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거기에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일괄 지정을 하는 경우에는 이 피고발인, 그러니까 우리 측이죠. 그러니까 피소추인 측하고 그 다음에 변호인단의 얘기를 들어야 한다. 양쪽의 얘기를 듣게 돼 있어요. 물론. 그런데 안 들었어요. 이 안 듣는 것은 결국은 형사소송법을 어긴 것이고, 나아가서는 헌재법 40조 1항을 어긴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헌재 게시판에 가서 이미선 사퇴하라고 엄청나게 지금 며칠 전에 60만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지금 아마 80만 개, 100만 개쯤 댓글이 달렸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헌재 게시판에 가가지고 말이죠. 공정하게 재판하라. 공정한 재판을 하라. 이미선은 사퇴하라. 문형도는 서영교하고 왜 그렇게 친하게 지내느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우리가 이제 알려야 되는데요. 어쨌든 이종배 시의원 그리고 자유단 호국단의 오상종 단장이 이들을 갖다가 전격적으로 고발함으로써 이렇게 이제 서울중앙지검에서 수사를 받게 됐다는 소식은 우리에게 낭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미선 수사받으면 말이죠. 바로 헌법재판관에서 이 수사받는 이 정도 되면 헌법재판관이 스스로 사퇴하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무슨 4월까지 하겠다고 합니까? 그리고 무슨 대통령의 파면과 같은 중요한 일을 이렇게 부적절한 사람이 맡아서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달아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이미선에 대한 성토, 그리고 이미선에 대한 수사를 갖다가 제대로 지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은 그런 어떤 응원, 그리고 또 어떤 경고 이런 것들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미선 나가리 되겠죠. 여러분 공유 갑시다. 댓글 갑시다. 그리고 함께 말이죠. 이미선을 갖다가 공정한 재판하지 않으면 이 중앙지검에서 쇠고랑 찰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더 지금 댓글 많이 달고 이 영상에도 많이 많이 여러분들이 퍼뜨리고, 뿐만 아니라 헌법재판소 게시판 여기 가가지고서 말이죠. 계속해서 공정한 재판을 얘기하고, 그리고 이미선에게 지금 사퇴하는 것이 오히려 맞다 이런 얘기도 하고, 그리고 공정한 재판을 하라라고 압력을 가해야 됩니다. 그 압력을 가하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게시판에 가서 말이죠. 정당하게 말이죠. 욕설 같은 거 쓸 수 필요 없어요. 그냥 사실만 말하면 됩니다. 헌법 제40조 1항을 지켜라. 형사소송 규칙과 형사소송법을 지켜라. 그냥 사실만 말하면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미선은 자격이 없으니까 사퇴하라. 이건 우리의 의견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서울중앙지검에서 이제 이미선 헌법재판관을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종배 서울시 의원이 이것을 고발했는데 이종배 서울시 의원이 이제 수사 착수했다는 얘기를 통보를 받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미선 공정한 재판하지 않으면 바로 우리가 계속해서 이미선을 감시하면서 공정한 재판을 하도록 압력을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더 좋은 것은 말이죠. 이미선이가 서울중앙지검에서 수사를 받게 됐다면, 이 정도 됐다면 스스로 물러나는 것이 좋겠죠. 여러분, Let's go 파이팅입니다.